산하면 떠오르는 흔한 풍경은 잊으세요. 지금 소개할 곳은 강원도 양구 평화의 상징 대암산입니다. 해발 1280m, 이곳은 특별한 생태계의 보고 용늪을 품고 있습니다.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아시아 고산습원의 보석이죠. 수천 년간 쌓인 이탄층 위에서 오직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 식물들이 비밀스럽게 자라고 있습니다. 대암산에 오르면 눈앞에 펼쳐지는 놀라운 지형. 바로 펀치볼 분지입니다. 6.25 전쟁 당시 외신 기자가 화채 그릇을 닮았다 하여 붙인 이름이죠. 이 거대한 분지는 과거 치열한 격전지였지만 지금은 평화로운 농경지로 변모했습니다. 대암산은 오랫동안 민간인 출입이 통제되었던 금단의 땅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자연은 원시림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할 수 있었죠. 발밑에는 70여 년 전의 아픈 역사가, 머리 위에는 때 묻지 않은 청정 자연의 비경이 공존합니다. 단순한 등산이 아닙니다. 대암산 탐방은 미리 신청하고 인솔자의 안내를 받아야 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까다로운 절차는 오히려 이 숲의 소중함과 신비로움을 더하죠. 평화의 길, 만대벌판길 등 DMZ, 펀치볼 둘레길을 걸으며 시간마저 멈춘 듯한 고요함을 느껴보세요. 대암산은 우리에게 자연의 위대함과 역사의 교훈을 동시에 가르쳐줍니다. 고통의 역사를 딛고 생명의 숨결을 피워낸 이 특별한 산. 평화와 생태의 보고, 대암산에서 당신만의 의미 있는 발자국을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올가을 가장 의미 있는 트레킹을 만나보세요. 대암산으로.